예, 안녕하십니까. 깨비농장 조만익입니다. 사실 방금 전에 동해 관련된 부분의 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이 4월 12일이고 오늘 내일까지는 비가 오고 주변 지역에서는 영하로 내려간다는 일기예보가 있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다시 방송 장비들을 급히 켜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내일 13일 이걸 올리게 되더라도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시기는 하루 이틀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하루 이틀만 해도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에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냉해 같은 경우에는 막기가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스프링클러 시설이 되어 있는 곳이 있다면 저녁에 주기적으로 스프링클러를 틀어주게 된다면 냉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를 통해서 이 분무가 되는 열들이 주변 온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영하 1, 2도의 문제가 발생되는 부분이기에 1도, 2도 정도만 높여줄 수 있더라도 꽃에 이 냉해가 발생되는 부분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농장들 돌아다녀 보면 농장에 스프링클러가 있는 농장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동해 방지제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동해 방지제도 이 프로스킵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기능은 코팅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프로스킵 같은 걸 살포하게 되면 100% 걸릴 걸 80%, 80% 걸릴 걸 60%, 50% 이렇게 냉해 발생되는 정도를 낮출 수 있는 건 분명합니다. 기후로 인하여 발생되는 이런 문제들에 대응을 하게 된다면 농사를 짓는 농사꾼은 실제 외부적인 환경에 크게 영향을 받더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하루 만에라도 냉해 방지제와 같은 것들을 구해서 영하 1, 2도로 내려가는 전날 또는 몇 시간 전에 최소한 뿌려주게 된다면 투자 대비 얻는 이익은 훨씬 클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대본이나 생각 없이 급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다 보니 앞뒤가 잘 맞지 않고 좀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분이라도 도움을 받는 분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